성경을 읽기 전에 바치는 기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그 말씀은 바로 내 곁에 있고 내 입에 있고 내 마음에 있다. 주님, 성령의 빛으로 저희 눈을 여시어 주님의 길을 보게 하시고 저희 귀를 여시어 생명의 말씀을 듣게 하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아가 일 장 표제. 솔로몬의 가장 아름다운 노래. 사랑의 기쁨. 아, 제발 그이가 내게 입맞춰 주었으면. 당신의 사랑은 포도주보다 달콤하답니다. 정녕 당신의 향유 내음은 싱그럽고 당신의 이름은 부어놓은 향유랍니다. 그러기에 젊은 여자들이 당신을 사랑하지요. 나를 당신에게 끌어주셔요. 우리 달려가요. 임금님이 나를 내전으로 데려다 주셨네. 우리는 당신으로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당신의 사랑을 포도주보다 더 기리리이다. 그들이 당신을 사랑함은 당연하지요. 검지만 아름다운 포도원지기. 예루살렘 아가씨들이여, 나 비록 가뭇하지만 어여쁘답니다. 케다르의 천막처럼 솔로몬의 휘장처럼 내가 가무잡잡하다고 빤히 보지 말아요. 햇볕에 그을렸을 뿐이니까요. 오라버니들이 나에게 고를 내며 나를 포도원지기로 만들어 내 포도밭은 지키지도 못하였답니다. 목자를 찾아. 내 영혼이 사랑하는 이여, 내게 알려주셔요. 당신이 어디에서 양을 치고 계시는지, 한낮에는 어디에서 양을 쉬게 하시는지. 그러면 나 당신 벗들의 가축 사이를 헤매는 여자가 되지 않을 거예요. 여인들 가운데 가장 아름다운 이여, 그대가 만일 모르고 있다면 양떼의 발자국을 따라가다 양치기들의 천막 곁에서 그대의 새끼 염소들이 풀을 뜯게 하오. 준마와 같은 그대, 나의 애인이여, 나 그대를 파라오의 병거를 끄는 준마에 비기리다. 귀걸이 드리워진 그대의 뺨과 목걸이로 꾸며진 그대의 목이 어여쁘구려. 우리가 은구슬 박힌 금줄을 그대에게 만들어 주리다.
연인의 향기. 임금님이 잔치상에 계시는 동안 나의 나르드는 향기를 피우네. 나의 연인은 내게 몰약주머니, 내 가슴 사이에서 밤을 지내네. 나의 연인은 내게 엔게디 포도밭의 헤나 꽃송이여라. 사랑의 화답. 정녕 그대는 아름답구려 나의 애인이여. 정녕 그대는 아름답구려 당신의 두 눈은 비둘기라오. 정녕 당신은 아름다워요 나의 연인이여. 당신은 사랑스러워요. 우리의 잠자리도 푸르답니다. 우리 집 들보는 향백나무, 석가래는 전나무랍니다. 아가 이 장. 나리꽃 같은 그대, 사과나무 같은 당신. 나는 사론의 수선화, 골짜기의 나리꽃이랍니다. 아가씨들 사이에 있는 나의 애인은 엉겅퀴 사이에 핀 나리꽃 같구나. 젊은이들 사이에 있는 나의 연인은 숲속 나무들 사이에 사과나무 같답니다. 그이의 그늘에 앉는 것이 나의 간절한 소망, 그이의 열매는 내 입에 달콤하답니다. 만남과 포옹. 그이가 나를 연회장으로 이끌었는데 내 위에 걸린 그 깃발은 사랑이랍니다. 여러분, 건포도 과자로 내 생기를 돋우고 사과로 내 기운을 북돋아 주셔요. 사랑에 겨워 앓고 있는 몸이랍니다. 그이의 왼팔은 내 머리 밑에 있고 그이의 오른팔은 나를 껴안는답니다. 예루살렘 아가씨들이여, 노루나 들사슴을 걸고 그대들에게 애원하니 우리 사랑을 방해하지도 깨우지도 말아주오. 그 사랑이 원할 때까지. 애인의 창가에서 내 연인의 소리 보셔요. 그이가 오잖아요. 산을 뛰어오르고 언덕을 뛰어넘어 오잖아요. 나의 연인은 노루나 젊은 사슴 같답니다. 보셔요. 그이가 우리 집 담장 앞에 서서 창틈으로 기웃거리고 창살 틈으로 들여다본답니다. 내 연인은 나에게 속삭이며 말했지요.
나의 애인이여 일어나오. 나의 아름다운 여인이여 이리 와주오. 자, 이제 겨울은 지나고 장마는 걷혔다오. 땅에는 꽃이 모습을 드러내고 노래의 계절이 다가왔다오. 우리 땅에서는 맷비둘기 소리가 들려온다오. 무화과 나무는 이른 열매를 맺어가고 포도나무 꽃송이들은 향기를 내뿜는다오. 나의 애인이여 일어나오. 나의 아름다운 여인이여 이리 와주오. 바위 틈에 있는 나의 비둘기, 벼랑 속에 있는 나의 비둘기여, 그대의 모습을 보게 해주오. 그대의 목소리를 듣게 해주오. 그대의 목소리는 달콤하고 그대의 모습은 어여쁘다오. 연인이여 돌아오셔요. 얘들아, 여우들을 잡아라. 저 작은 여우들을, 우리 포도밭을, 꽃이 한창인 우리 포도밭을 망치는 저것들을. 나의 연인은 나의 것, 나는 그이의 것. 그이는 나리꽃 사이에서 양을 치고 있네. 날이 서늘해지고 그림자들이 달아나기 전에 나의 연인이여, 베텔 산 위의 노루처럼 젊은 사슴처럼 어서 돌아오셔요. 아가 삼 장 애인을 찾아. 나는 잠자리에서 밤새도록 내가 사랑하는 이를 찾아다녔네. 그 이를 찾으려 하였건만 찾아내지 못하였다네. 나 일어나 성읍을 돌아다니리라. 거리와 광장마다 돌아다니며 내가 사랑하는 이를 찾으리라. 그 이를 찾으려 하였건만 찾아내지 못하였다네. 성읍을 돌아다니는 야경꾼들이 나를 보았네. 내가 사랑하는 이를 보셨나요? 그들을 지나치자마자 나는 내가 사랑하는 이를 찾았네. 나 그 이를 붙잡고 놓지 않았네. 내 어머니의 집으로 나를 잉태하신 분의 방으로 인도할 때까지. 예루살렘 아가씨들이여, 노루나 들사슴을 걸고 그대들에게 애원하니 우리 사랑을 방해하지도 깨우지도 말아주오. 그 사랑이 원할 때까지. 혼례 행렬. 연기 기둥처럼 광야에서 올라오는 저 여인은 누구인가? 몰약과 유향, 이국의 온갖 향료로 향기를 풍기며 오는 저 여인은 누구인가? 보라, 솔로몬의 가마를 이스라엘 용사들 가운데서 뽑힌 예순 명의 용사들이 호위하네.
모두가 칼로 무장한 역전의 전사들, 밤의 공포에 대비하여 저마다 허리에 칼을 차고 있네. 솔로몬 임금은 자신을 위하여 레바논 나무로 연을 만들었네. 기둥은 은으로, 등받이는 금으로 만들고 의자는 자홍포로 덮었으며 그 안은 예루살렘 아가씨들이 사랑스럽게 꾸몄네. 나와서 보아라, 시온 아가씨들아. 혼인날 마음이 기쁜 날에 그 어머니가 면류관을 씌워준 솔로몬 임금을. 아가 사 장. 신부에 대한 찬가. 정녕 그대는 아름답구려 나의 애인이여. 정녕 그대는 아름답구려. 너울 뒤로 얼보이는 그대의 두 눈은 비둘기라오. 그대의 머리채는 길앗 비탈을 내리닫는 염소떼 같다오. 그대의 이는 털을 깎으려고 세척장에서 올라오는 양떼 같다오. 모두 쌍둥이를 낳아 새끼를 잃은 것이 하나도 없구려. 진홍색 줄과 같은 그대의 입술, 그대의 입은 어여쁘기만 하오. 너울 뒤로 얼보이는 그대의 볼은 석류 조각 같다오. 다윗 탑 같은 그대의 목은 층층이 잘도 지어졌구려. 거기에는 천 개의 방패들이 달려있는데 모두가 용사들의 원방패들이구려. 그대의 두 젖가슴은 나리꽃 사이에서 풀을 뜯는 한 쌍의 젊은 사슴 쌍둥이 노루 같다오. 날이 서늘해지고 그림자들이 달아나기 전에 나는 몰약산으로 유향산으로 가리다. 나의 애인이여, 그대의 모든 것이 아름다울 뿐 그대에게 흠이라고는 하나도 없구려. 레바논을 떠나. 나와 함께 레바논에서, 나의 신부여, 나와 함께 레바논에서 떠납시다. 아마나 산 꼭대기에서, 스니르 산과 헤르몬 산 꼭대기에서, 사자굴에서, 표범산에서 내려갑시다. 신부에 대한 찬가. 나의 누이, 나의 신부여, 그대는 내 마음을 사로잡았소. 한 번의 눈짓으로 그대의 목걸이 한 줄로 내 마음을 사로잡았소. 나의 누이, 나의 신부여, 그대의 사랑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대의 사랑은 포도주보다 얼마나 더 달콤하고 그대의 향수 내음은 그 모든 향료보다 얼마나 더 향기로운지.
나의 신부여, 그대의 입술은 생청을 흘리고 그대의 혀 밑에는 꿀과 젖이 있다오. 그대의 옷의 향기는 레바논의 향기 같구려. 그대는 나의 정원, 그대는 닫힌 정원, 나의 누이, 나의 신부여. 그대의 새싹들은 석류나무 정원이라오. 맛깔스러운 과일로 가득하고 거기에는 헤나와 나르드, 나르드와 사프란, 향초와 육계향, 온갖 향나무와 함께 몰약과 침향, 온갖 최상의 향료도 있다오. 그대는 정원의 샘, 생수가 솟는 우물, 레바논에서 흘러내리는 시내라오. 일어라 북새바람아, 오너라 마파람아, 불어라 내 정원에 온갖 향료들이 흘러내리게. 나의 연인이 자기 정원으로 와서 이 맛깔스러운 과일들을 따먹을 수 있도록. 아가 오 장. 나의 누이, 나의 신부여, 나의 정원으로 내가 왔소. 내 몰약과 발삼을 거두고 꿀이 든 내 꿀송이를 먹고 젖과 함께 내 포도주를 마신다오. 먹어라 벗들아, 마셔라 사랑에 취하여라. 가버린 연인을 찾아. 나는 잠들었지만 내 마음은 깨어 있었지요. 들어보셔요. 내 연인이 문을 두드려요. 내게 문을 열어주오. 나의 누이, 나의 애인, 나의 비둘기, 나의 티없는 이여. 내 머리는 이슬로, 내 머리채는 밤이슬로 흠뻑 젖었다오. 옷을 이미 벗었는데 어찌 다시 입어오리까? 발을 이미 씻었는데 어찌 다시 더럽히오리까? 나의 연인이 문틈으로 손을 내밀자 내 가슴이 그이 때문에 두근거렸네. 나의 연인에게 문을 열어주려고 일어났는데 내 손에서는 몰약이 뚝뚝 듣고 손가락에서 녹아 흐르는 몰약이 문빗장 손잡이 위로 번졌네. 나의 연인에게 문을 열어주었네. 그러나 나의 연인은 몸을 돌려가 버렸다네. 그이가 떠나버려 나는 넋이 나갔네. 그이를 찾으려 하였건만 찾아내지 못하고 그이를 불렀건만 대답이 없었네.
성읍을 돌아다니는 야경꾼들이 나를 보자 나를 때리고 상처 내었으며 성벽의 파수꾼들은 내 겉옷을 빼앗았네. 예루살렘 아가씨들이여, 그대들에게 애원하니 나의 연인을 만나거든 내가 사랑 때문에 앓고 있다고 제발 그이에게 말해주어요. 그대 연인이 나은 게 무엇인가? 그대 연인이 다른 연인보다 나은 게 무엇인가? 여인 중에 가장 아름다운 이여, 그대 연인이 다른 연인보다 나은 게 무엇인가? 그대가 우리에게 그토록 애원하게. 나의 연인. 나의 연인은 눈부시게 하얗고 붉으며 만인 중에 뛰어난 사람이랍니다. 그이의 머리는 금 중에서도 순금, 그이의 머리채는 종려나무 가지, 검기가 까마귀 같답니다. 그이의 눈은 시냇가의 비둘기 같아 우유로 목욕하고 알맞게 자리 잡고 있답니다. 그이의 뺨은 발삼 꽃밭 같아 향기로운 풀들이 탑을 이루고 그이의 입술은 몰약이 흘러 떨어지는 나리꽃이랍니다. 그이의 팔은 보석 박힌 금방망이, 그이의 몸통은 청옥으로 덮인 상아 조각이랍니다. 그이의 다리는 순금 받침대 위에 세워진 하얀 대리석 기둥, 그이의 모습은 레바논 같고 향백나무처럼 빼어나답니다. 그이의 입은 달콤하고 그이의 모든 것이 멋지답니다. 나의 연인은 이렇답니다. 내 벗은 이렇답니다. 예루살렘 아가씨들이여. 아가 육 장. 그대 연인은 어디로? 그대 연인은 어디로 갔는가? 여인 중에 가장 아름다운 이여, 그대 연인은 어디로 갔는가? 우리가 그대와 함께 그를 찾으리이다. 나는 정원, 그이는 목자. 나의 연인은 자기 정원으로 발삼 꽃밭으로 내려갔어요. 정원에서 양을 치며 나리꽃을 따려고 내려갔어요. 나는 내 연인의 것, 내 연인은 나의 것. 그이는 나리꽃 사이에서 양을 친답니다. 그대의 빼어난 아름다움.
나의 애인이여, 그대는 티르차처럼 아름답고 예루살렘처럼 어여뻐 길을 든 군대처럼 두려움까지 자아낸다오. 내게서 당신의 눈을 돌려주오. 나를 어지럽게 만드는구려. 그대의 머리채는 길앗을 내리닫는 염소떼 같다오. 그대의 이는 세척장에서 올라오는 어미 양떼 같다오. 모두 쌍둥이를 낳아 새끼를 잃은 것이 하나도 없구려. 너울 뒤로 얼보이는 그대의 볼은 석류 조각 같다오. 견줄 데 없는 애인. 왕비가 예순 명, 후궁이 여든 명, 궁녀는 수없이 많지만 나의 비둘기, 나의 티 없는 여인은 오직 하나. 그 어머니의 오직 하나뿐인 딸, 그 생모가 아끼는 딸. 그를 보고 아가씨들은 복되다 하고 왕비들과 후궁들은 칭송한다네. 새벽빛처럼 솟아오르고 달처럼 아름다우며 해처럼 빛나고 길을 든 군대처럼 두려움을 자아내는 저 여인은 누구인가? 암미나딥과 만나다. 나는 대추야자 나무 새싹을 보려고 포도나무가 꽃을 피웠는지 석류나무가 봉오리를 맺었는지 보려고 호두나무 정원으로 내려갔네. 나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나는 암미나딥의 병거에 올라타게 되었네. 아가 칠 장. 돌아와요, 돌아와요, 술람밋이여. 돌아와요, 돌아와요. 우리가 그대를 바라볼 수 있도록. 너희는 어찌하여 술람밋이 두 줄 윤무를 축이라도 하는 듯 바라보느냐. 아름다운 애인. 오 귀족집 따님이여, 샌들 속에 그대의 발은 어여쁘기도 하구려. 그대의 둥근 허벅지는 목걸이처럼 예술가의 작품이라오. 그대의 배꼽은 동그란 잔, 향긋한 술이 떨어지지 않으리라. 그대의 배는 나리꽃으로 둘린 밀더미, 그대의 두 젖가슴은 한 쌍의 젊은 사슴 쌍둥이 노루 같다오. 그대의 목은 상아탑, 그대의 두 눈은 헤스본의 밧 라빔 성문가에 있는 못, 그대의 코는 다마스쿠스 쪽을 살피는 레바논 탑과 같구려. 그대의 머리는 카르멜산 같고 그대의 드리워진 머리채는 자홍실 같아. 임금이 그 머리단에 사로잡히고 말았다오.
정녕 아름답고 사랑스럽구려. 오 사랑 환희의 여인이여, 그대의 키는 야자나무 같고 그대의 젖가슴은 야자송이 같구려. 그래서 나는 말하였다오. 나 야자나무에 올라 그 꽃송이를 붙잡으리라. 그대의 젖가슴은 포도송이, 그대의 코의 숨결은 사과, 그대의 입은 좋은 포도주 같아라. 그래요. 나는 나의 연인에게 곧바로 흘러가는 잠자는 이들의 입술로 흘러드는 포도주랍니다. 나는 내 연인의 것, 그이는 나를 원한답니다. 들에서 사랑을. 오셔요, 나의 연인이여. 우리 함께 들로 나가요. 시골에서 밤을 지내요. 아침 일찍 포도밭으로 나가 포도나무 꽃이 피었는지 꽃망울이 열렸는지 석류나무 꽃이 망울 졌는지 우리 보아요. 거기에서 나의 사랑을 당신에게 바치겠어요. 합환채는 향기를 내뿜고 우리 문간에는 온갖 맛깔스러운 과일들이 있는데 햇것도 있고 묵은 것도 있어요. 나의 연인이여, 이 모두 내가 당신을 위하여 간직해 온 것이랍니다. 아가 팔 장. 당신이 오라버니라면, 아, 당신이 내 어머니의 젖을 함께 빨던 오라버니 같다면 거리에서 당신을 만날 때 누구의 경멸도 받지 않고 나 당신에게 입맞출 수 있으련만, 나를 가르치시는 내 어머니의 집으로 당신을 이끌어 데려가련만, 당신에게 향료 섞인 술, 나의 석류주를 대접하련만, 그이의 왼팔은 내 머리 밑에 있고 그이의 오른팔은 나를 껴안는다면, 예루살렘 아가씨들이여, 그대들에게 애원하니 우리 사랑을 방해하지도 깨우지도 말아주오. 그 사랑이 원할 때까지. 죽음처럼 강한 사랑. 자기 연인에게 몸을 기댄 채 광야에서 올라오는 저 여인은 누구인가? 사과나무 아래에서 나는 당신을 깨웠지요. 거기에서 당신 어머니가 당신을 잉태하셨답니다. 거기에서 당신을 낳으신 분이 당신을 잉태하셨답니다. 인장처럼 나를 당신의 가슴에, 인장처럼 나를 당신의 팔에 지니셔요. 사랑은 죽음처럼 강하고 정열은 저승처럼 억센 것. 그 열기는 불의 열기, 더할 나위 없이 격렬한 불길이랍니다.
큰 물도 사랑을 끌 수 없고 강물도 휩쓸어가지 못한답니다. 누가 사랑을 사려고 제 집에 온 재산을 내놓는다 해도 사람들이 그를 경멸할 뿐이랍니다. 어린 누이 동생. 우리에게는 누이가 하나 있네. 조그만 누이. 아직 젖가슴도 없다네. 누가 구혼이라도 하는 날이면 우리 누이를 어떻게 해야 하나. 그 애가 성벽이라면 그 위에다 은으로 성과 길을 세우고 그 애가 문이라면 향백나무 널빤지로 막아버리련만. 나는 성벽, 내 가슴은 탑과 같아요. 하지만 그의 앞에서는 화평을 청하는 여자랍니다. 두 포도밭. 솔로몬에게는 바알 하몬에 포도밭이 하나 있었네. 그는 그 포도밭을 소작인들에게 맡겨 수확의 대가로 저마다 은전 천잎을 바치게 하였다네. 나의 포도밭은 오직 나에게만 속한다오. 그 은전 천잎은 솔로몬 당신의 것이고 이백 잎은 수확을 거둔 소작인들 것이라오. 둘만의 만남을 향하여. 정원에 있는 그대여, 친구들이 그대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있구려. 나에게만 들려주오. 나의 연인이여, 서두르셔요. 노루처럼 젊은 사슴처럼 되어 발삼 산 위로 서둘러 오셔요. 성경을 읽은 후에 바치는 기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당신 말씀은 제 발의 등불, 저의 길에 비추옵니다. 주님, 저희가 성경을 생명의 말씀으로 믿고 기도하며 살고 선포하게 하시어 언제나 성령 안에서 평화와 기쁨을 누리게 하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